폴라 인싸초딩TV 스필반입니다. 많은 유튜버들이 계란 위를 걷는 영상을 올렸는데요. 무게의 분산을 이용해서 계란 위를 걸으려고 했으나 어쩔 수 없이 깨지는 계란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요구르트병 하나를 이용해서 계란을 하나도 깨지 않고 계란 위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무런 도구 없이 계란 위를 걸어보겠습니다. 역시는 역시입니다. 그럼 요구르트병을 어떻게 이용하는 걸까요? 먼저 요구르트를 원샷 해주세요. 맛있네요. 요구르트의 윗부분과 아랫부분을 잘라줍니다. 중간 부분은 버려도 됩니다. 요구르트를 병 사이에 얹어주면 끝입니다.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그냥 달걀 위에 3.3kg의 소화기를 올려볼게요. 역시는 역시입니다. 이번에는 요구르트 달걀 위에 올려보겠습니다. 와, 버티고 있네요. 요구르트 달걀이 몇 킬로그램까지 버티는지 확인해 볼게요. 5kg, 10kg, 13kg, 16. 요구르트 달걀은 대략 13kg까지 버텨줍니다.
단순 계산을 했을 때 제가 걸으려면 요구르트 달걀이 한 7개 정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대량 생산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실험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구르트 7개를 깔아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몸무게가 75kg인 제가 달걀 7개 위에 바구니를 놓고 제가 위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되겠나? 자, 올라갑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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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균형이 안 맞았어. 자, 다시 간다. 간다! 간다! 아! 뭐야? 뭐지? 아, 요 윗부분이, 이게 플라스틱이 깨진 거였네. 계란은 멀쩡해. 계란은 멀쩡해. 계란은 멀쩡합니다. 자, 다시 갑니다.
자, 가자! 자, 서 있었어. 자, 다시. 느낌 안 좋은데? 오케이! 자, 깨졌나 안 깨졌나 확인해 볼게요.
달걀이 무게를 견딜 수 있는 것은 요구르트가 달걀이 받는 힘을 분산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흔히 고속도로의 터널을 아치 모양으로 만들어서 산이 누르는 무게를 견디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자, 계란 위 걷기 실험. 혹시나 계란이 깨져가지고 겁나지 않았나요? 자, 이제 그런 걱정하지 말고 선생님을 믿고 여러분들도 집에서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폴라! 그냥 바로 치우고 가겠습니다. 아, 계란판이 괜히 저렇게 나온 게 아니구나. 아, 교장쌤 이 영상 보면 진짜 기겁하시겠다. 조금 더 공격적으로 치워야겠다. 이렇게 치워가지고 한도 끝도 없이 못 치우겠다.
맞습니다.
지금 찍고 있어요?
네. 스필반 선생님의 본 모습.
한 개 살렸다.
오.